안녕하십니까. 참석해주신 여러 수상자 및 관계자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 드립니다. 서울주택도시공사에서 주최하고 서울시에서 후원한 빈집활용 아이디어 시민공모전의 시상식 사회를 맡은 진성욱 아나운서라고 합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번 공모전은 굉장히 많은 응모가 있었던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다양하고 아름다운 아이디어와 디자인들이 많았던 것으로 알고 있는데요. 그 중에서도 단연 기발하고 따뜻했던 디자인과 아이디어를 제출해 주셨던 지금 이 자리에 계신 분들께서 최종 선정되어 시상식 자리에 함께 하셨습니다. 시상식에 앞서 진심으로 축하의 말씀 전하며 식 진행에 앞서 다 같이 축하와 격려의 박수 한번 치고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더불어 말씀드리자면 선정되신 수상작들은 앞으로 약 오 주간 서울도시건축전시관 지하 이 층 아워갤러리에 전시될 예정입니다. 시월 이일 수요일부터 이십구일 화요일까지 진행되니 주변에 널리 널리 알려 수상자분들의 영광을 많은 분들과 함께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다음으로 인사말 있겠습니다. 먼저 이번 공모전을 주최하신 서울주택도시공사 도시정비본부 본부장님의 인사 말씀이 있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다음으로 대망의 대상 시상이 있겠습니다. 호명하는 분들께서는 시상 장소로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아이디어 부문 대상, 디자인 부문 대상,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위 사람은 서울주택도시공사가 주최하고 서울특별시가 후원하는 이공이사 빈집활용 아이디어 시민공모전에 우수한 작품을 출품하여 위와 같이 입상하였기에 본 상장을 수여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구월 이십칠일 서울주택도시공사 사장 김헌동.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이공이사 빈집활용 아이디어 시민공모전에 수상하신 분들께 다시 한번 축하의 인사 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아이디어를 곧 우리의 삶에서 만나보게 되길 고대해 보겠습니다.